안녕하세요. 저는 2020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아카데미를 수료하고 디지털 셰프 이혜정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혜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결혼해서 아이도 키우고 요리도 하고 그러잖아요. 저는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약선, 대중화되지 않은 약선을 알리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경기 컨텐츠 진흥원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아카데미를 알게 돼서 지원을 하였고요. 그 이후로 더 활발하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차별화된 컨텐츠를 찾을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요즘 넘쳐나는 컨텐츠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경쟁력이 있을지 혼자 고민하는 게 제일 어려웠었는데요. 아카데미 교육을 수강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채널 분석, 컨텐츠 기획, 촬영, 편집 교육 등 단계별로 체계적인 강의를 해주셔서 이론뿐만 아니라 실제로 컨텐츠를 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실력이 크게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강의가 무료라서 이보다 더 좋은 점 있을까요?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입문반 3, 4, 5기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이 됩니다. 원하는 시간에 맞춰 신청하고 편하게 온라인 수업 듣고 일석이조 아닌가요? 콘텐츠 기획, 촬영, 장비, 편집, 스피치, 저작권까지 각 분야 전문 강사분들이 체계적으로 교육 진행해 주는 건 물론이고요. 7월 15일 오전 11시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입문반 3기는 특별히 40세 이상 중장년층 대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입문반 4, 5기는 만 14세 이상 경기도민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5기는 주말반으로 운영되니 평일이라 수강 망설이셨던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기 컨텐츠진흥원 누리집에서 확인해 보세요. 크리에이터에 관심은 많은데 선뜻 시작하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마음먹지 않으면 시작하기 어렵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아카데미에 지원해보세요.